네, 오늘은요, 어, 오크밸리에서 선물 받은 어, 택배를 깔 건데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총 세 박스가 왔는데 뭐 한 박스는 도착을 안 했어요. 한 박스를 안 붙여주셔서 한 박스는 이제 나중에 오면은 마지막 박스 개봉하고, 일단 오늘은 세 박스가 왔으니까 궁금하거든. 궁금해요. 내가 받은 선물이지만 어, 궁금해요. <laughs> 그래서 어, 한번 뜯어볼 겁니다. 음, 전, 저 네 박스라고 하더라고요. 자, 가위로. 과연 이거 몇 시간 동안 뜯을지. 와우! 몇 시간 동안 뜯을지. 오늘 편한 옷 입길 잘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서넹. 선물도 잘 보이죠? 서넹, 어, 머리끈. 머리끈인가? 팔찌? 팔찌라고 들었나? 기억이, 기억이 안 나. 이게 팔찌인지, 여튼. 팔에다 쓰면 팔찌고, 머리끈으로 쓰면 머리끈이고, 발에다 쓰면 발찌죠, 원래. 이렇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건 뭐야? 어, 뜯어봐야 되나? 아, 이거 손목 보호대다. 여기에는 뭐야? 뜯어볼게요. 뭔지 모르겠어. 솔직히 맞는 말 아닙니까? 발에다 쓰면 발찌고, 팔에다 쓰면 팔찌고, 머리끈으로 쓰면 머리띠다. 가오나시 거울이 없어서 그나마 관련이 있는 토토로 거울. 어, 토토로 거울. 토토로 거울. 와우, 못생겼어. <laughs> 어, 토토로 거울. 그 다음에 어, 아, 이거는 서넹. 서넹 여기 다는 거. 어, 서넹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배지. 서넹 배지. 서넹 배지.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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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무래도 의자에 앉아서 해야 될 것 같아. 의자에 앉아, <coughs> 의자에 앉아서 해야 될 것 같아. 에, 앉아서 누가 하랬니? 여기는 도라에몽 핑크 색깔. 얘 이름 뭐야? 도라에몽 맞지? 얘, 얘 따로 이름 있나? 아로 없죠? 도라에몽 인형. 그리고 침대 위에 던지는 겁니다. 침대 위에 던져야 될 것 같아. 놓을 데가 없어. 이건 뭐야? 아, 이거 드림캐쳐. Oh my god. 이거 저 악몽 꾸는데, 아, 악몽 꾸지 말라고 이렇게 드림캐쳐 만들어주신 거 맞지? 드림캐쳐 맞지? 이뻐. 이거 어디 달아야 돼? 못해서 달면 되나? 여튼 침대 위에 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 이거 가오나시 향연입니다. 와, 가오나시 원 and 투 and 어, 얘는 올라프 <laughs> 인형. 그리고 아, 이거는 이어폰, 이어폰에 꼽는 가오나시. 잠깐만. <laughs> 가오나시 인형 짱 많아. 그리고, 그리고 완전 커다란. 아, 무서워. 이거, 이거 무서워. 턱이 왜 이래. <laughs> 그리고 없나? 아, 또 있어. <laughs> 가오나시 파티! 가오나시 대환장 파티! 와우! 가오나시 대환장! <laughs> 저희 집에도 가오나시가 지금 다섯 마리가 있거든요. 어, 근데 또 선물을 받았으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리가 됐네요. 가오나시 분신술! <laughs> 풍령, 가오나시. 근데 이거 턱이 왜 이래요? 음, 턱에 이게 인형 그게 솜이 덜 들어갔나? 약간 김구라, 그, 김구라 형이네. 음, 얼굴이. 아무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형은 침대 위에 던져놔야 돼. <laughs> 또 늘었어. 또 있어. 가오나시. 가오나시. 이번엔 핑크 가오나시. 약간 여기 약간 색칠이 더 되긴 했는데 <laughs> 핑크 가오나시. 음, 그리고 짱 많아요. 이건 뭐야? 간지러워. 보기만 해도 간지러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완전 부드러워. 이거 목도리인가 봐. 아, 눈물 나. 아, 간지러워. 이거 어떻게 목에다가 해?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완전 부드러워. 아, 끼끼끼끼. 아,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여기까진 괜찮아요. <laughs> 도전! 물인가 봐. 어, 그다음에 와! 우와! 그림이야. 어, 이거 조심해서 뜯어야겠는데? 조심해서 뜯어야겠어. 짜! 와우! 와우! 어떻게 뜯어? 와우! 단체. 오, 한민님이랑 벌집서포트님. 어, 이분이 그거 아닌가? 이거 그분, 그분 아닌가? 하련팀 도와주셨던 분 아닌가? 그쵸? 음, 나 진짜 이뻐. 봐봐. 저는 일단 제 위주기 때문에. 이쁘지? 짜자잔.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어, 양띵 언니. 양띵 언니. 그 다음에 삼식. 야, 사기 아니냐, 삼식 오빠? 삼식. 그 다음에 후추 오빠. 그 다음에 우와! 나 짱 이쁘다. 날 너무 미화하셨는데? 짱 이뻐. 귀엽다. 서넹. 그 다음에 한슬 눈꽃 오빠. 그 다음에 콩콩이. <laughs> 콩콩이. 그 다음에 미소. 미소 오빠. 그 다음에 루테 오빠. 루테 오빠도 미화가 심한, 응. 와, 다주 언니 봐. 다주 언니 진짜 이뻐. 다주 언니. 그래서 단체. 어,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이 제일 부러워. 이거 두 장씩 넣어주셨네? 잃어버릴까봐 두 장 주신 건가? 음, 고맙습니다. 아, 이거 짱 이뻐. 그 다음에 먹을 것들이랑. 아, 맞아. 나 옷 받았어. 여러분들, 나 옷 받았어. <laughs> 내가 하도 옷을 안 사니까 옷을 선물을 주셨더라고요. 와, 이런 옷을 와, 나 이런 옷 안 입었는데 한 번도 입어본 적 없는데. 아, 이거 좀 이따가 한번 택배 개봉기 다 끝나고 한번 입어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 감사합니다. 아니, 내일 입어, 이거, 아, 일단은 나중에 입어볼게요. 아, 입어볼까? 이 위에? 이 위에 입어봐? 아니야, 좀 이따가 입어보자. 어, 좀 이따 입어볼게요. 머리띠 때문에. 좀 이따 입어볼게요. <laughs> 자, 그럼 뜯어볼까요? 아, 감사합니다. 구독 고마워요. 자, 자, 세 번째! 허! 어, 시안님 선물이다. 시안님 만든 핸드폰 케이스. 이거 직접 프린팅, 그린 거 프린팅해서 하셨대요. 한번 끼워볼게요. 드디어 받았다. 케이스. 서넹 케이스. 하나밖에 없는. <clears throat> 짜자잔, 로즈 골드의 핸드폰에, 어, 이거 더럽다. 잠깐만요. 그 다음에 시안님이 주신 짜라짜라짠. 와우! 예쁘다. 하나밖에 없는 케이스예요. 예! 고맙습니다. Thank you. 잘 쓸게요. 오, 좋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게 뭐죠? <gasps> 와, 진짜 예쁘다. 와, 직접 그린 팬 아트인가봐. <gasps> 진짜 예쁘다. 허벅지를 일단 잘 표현하셨네요. 저의 꿀, 꿀벅지를 표현을 잘하셨네. 오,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전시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막 끼워가지고 이런 거 끼워서 노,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나봐. 거실에다가 제가 해놓을게요. 약간 구겨지긴 했는데 약간 이거 잘 펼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시 잘 할게요. 다음은 상자예요. 과자가 들은 것 같은데, 네, 여기 가위. 과자 들은 것 같은데? 포장을 엄청 꼼꼼하게 하셨다. 뭐지? 어우, 팩이랑 뭐야? 선생님을 피부를 위해서 팩 네 장과 이거 뭐야? 클렌징 티슈. 클렌징 티슈를 <laughs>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편지, 이쁜 학으로 된 편지랑 그리고 와우! 아, 전이호님께서 주시는, 전이호님께서 주시는 한번 볼게요. 야, 진짜 피부관리나 다 했다. 팬분들 덕분에. 이건 뭐야? 클러치래요. 이거는.
이건 클러치. 와우. 이거 들고 밖에 나가면 나도 미쿵이? 와우. 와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안녕. 아, 아 카페 기다리고 있었어? 아, 아 왔어. 안녕. 이렇게, 이렇게 딱 하는 그런 느낌. 아, 미안. 아, 영국, 영국. <laughs> 영국, 영국, 영국. 잘 말했어. 영국. 요, 요. 영국 여자. 이렇게 딱 지나가다가 영국 여자. 나도 인트로 하나 만들까? 이거 딱 메고 갈 때 맨날 사람들 만, 내 친구들 만나면 이제 휴대폰 녹음했던 거 틀어놓은 거지. 영국 여자. 이렇게 해주고 잘 쓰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또 따, 편지가 또 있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빨간 박스. 이거 남았어. 아, 카와이! 완전 수면 양말이야. 야, 양말이 엄청 들어있는데? 원, 원, 식스, 투, 와우. 아, 야, 어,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들어있어. 어, 양말. 이 수면 양말인데? 완전 그 두꺼운 양말 있잖아요. 수면 양말 맞지, 이거? 맞는 것 같아. 모닝글로리 양말. 와. 그냥 어, 수면 양말이야, 다. 어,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면 양말 잘 신거든요. 발이 잘 시려워서. 어, 그 다음에, 와! 또 어피치인데 이거 왜 이래 찌그러져서. 어피치 팔찌네요. 또 이거 아까 포켓몬 팔찌 딱 왼쪽에, 왼쪽에 어피치 팔찌, 오른쪽에 포켓몬 팔찌 딱 차고 나가면 되겠네. 어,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시계 알람 요일 달력. 어? 이거 알람 시계인가봐. 아, 나 이제 시간 잘 맞추라고. 알람 시계! 감사합니다. 알람 시계. 그 다음에 이거는 어, 그거다. 이거 핸, 펜! 펜! 이거, 어, 갈색 펜. 갈색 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키티. 키티 거울이야. 거울 맞는 것 같은데? 키티 모양의 거울. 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그 다음, 어, 마스크를 선물 받았네. 마스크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끼는 건가? 음, 음, 이렇게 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 다음 이건 뭐야? 아이스크림이야? 아닌데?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누가 쓰던 건 아니지. 이거 안 쓰신 것 같은데? 여튼 마스크. 그 다음에 이건 뭐야? 도깨비인가? 반, 바니? 보니? 제품명 핸드폰 고리 인형 수입자 보니. 보니라는데? 보니라는 캐릭터인가봐요. 밤? 나도 난 이렇게 보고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거든. 어, 아이스크림이네 했는데 입에 위에 있는 거야. 어? 아니, 이건 것 같은데? 마늘? 갈릭? <laughs> 여튼 알 수 없는. 슬퍼하는데? 아, 이건가 봐. 이게 아이스크림 맞나봐. 이게 아이스크림 맞나봐. 이게 웃는 거였나봐. 난 이건 줄 알았어. 슬퍼하길래 왜 슬퍼하지? 도깨비가 슬퍼하네 했는데 아이스크림 맞는 것 같아. 왜냐하면 여기 위에 하트가 있거든. 아, 이거다. 타코야키인가? 아, 이 아이스크림 같은데? 아이스크림이다. <laughs> 아이스크림이에요. 어, 아이스크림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아, 볼펜. 아, 샤프네요. <laughs> 다 틀려. 샤프. 어, 귀엽다. 어, 사과가 그려져 있는 빨간색 샤프. 그 다음에 또 샤프로 메모하라고 이렇게 메모장까지 주셨습니다. 어, 됐다. 그러면 여기까지 끝! 끝! 어, 여기까지 오크밸리 선물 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하고요. 받은 편지랑 선물은 나중에 정리해서 어, 보관할게요. 어, 편지는 무조건 다 읽으니깐요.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럼 여기까지 오크밸리 선물 개봉기였습니다. 안녕!